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배, 라이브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에는 제 얼굴이 나오지 않죠. 이게 뭐고요. 자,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음성회는 찬양하겠습니다. 주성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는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하시며 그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내게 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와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자, 오늘의 성경 말씀. 자, 마가복음 10장 41에서 45절. 마가복음 10장 41에서 45절 두 번 읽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분히 여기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소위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셨습니다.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분히 여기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소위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늘도 귀한 나눔의 귀한 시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남을 섬기기 위해서 백성들의 가족의 그러한 고통과 신음을 헤아려서 그들을 도와주어 섬겨야 할 것이며, 또한 날마다 가장 중요한 가장 1순위요 모든 것이 전부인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뜻대로 인간 중심의 그런 타락한 본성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그 뜻을 헤아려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섬김의 바른 도를 우리가 배워나갈 수 있는 귀한 나눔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정치사회, 경제, 가정에 대해서 오늘 나누고자 하오니 부족함을 서로가 이해하게 하여 주옵시오며, 정치적 발언이나 서로 간에 또 논쟁이나 그런 일을 잊지 아니하도록 넉넉하고 평안한 나눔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갈 때 우리의 부족한 모습 다 용서하시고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자, 그 내용을 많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읽겠습니다. 사탄이 준 선악과 하나님의 되려는 군림의 악신을 버리고 하나님의 형상 예수님의 죽기까지 용서 섬김에 성령님으로 성화 평화하는 세상이 오게 하소서. 자, 우리가 사탄의 준 그 선악과를 먹은 이후로 인간의 그런 형상은 많이 변화가 되었죠. 원래는 하나님 주신 형상으로 만들어지었으나 사탄의 준 선악과 이후로 우리들은 그 마귀 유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너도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유혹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이후로부터 하나님보다도 더 높아지려는 그런 악한 악령들이 우리들에게 심겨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악신을 버릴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말씀과 또 경건과 금식으로서 이것을 극복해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군림하려는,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군림하는 그러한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 최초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더 강화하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임과 제자들의 발 씻음과 같은 죽음으로써 인류를 용서하시는 그런 섬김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 동등으로 중요한 것이죠. 그것이 성령님으로 인한 성화라는 것을 우리가 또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 성령님으로 성화. 우리는 성부 성자만 믿고 내가 죄사함 받았으니까 그걸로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렇게 가르치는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잘못된 것이죠. 성령 하나님의 우리를 거룩하게 성화시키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요. 믿음의 한 요소라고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거룩하게 성화시키는 것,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그런 성화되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여 믿는 것도 그것이 믿음의 한 요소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성화, 성령님의 역할을 부인하는 것은 거짓된 믿음, 구원파적 믿음, 종교개혁도 그것이 아닌데 잘못해서 변질되어 버려서 성령님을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이 땅에 우리를 평화로 이끄시는 그 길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현실이 무엇입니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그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전쟁이 성령님의 인도함을 그들이 받는다라면, 정치 지도자들이 받는다라면 평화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을 안 믿었기 때문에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동방정교회의 그 정수를 할 수 있는 러시아와 그 우크라이나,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예수님을 믿는다라면서 전쟁하고 있는 것은 성령님을 따르지 않고 믿지 않기 때문이죠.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도 마찬가지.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지만 예수님을 아직도 부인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들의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이고, 그들이 잃어버린 예수님의 그 형상, 예수님의 죽기까지 그 형상을 그들이 회복하여서 전 평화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죠. 좀 더 큰 문제가 이게 이스라엘과 하마스 너무나 끔찍하게 서로 죽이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죽기까지 서로 사랑하는 그 섬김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끔찍하게 죽이는 것이에요. 예, 또 더 심각한 것이 사실은 예수님 아예 부인하는 그들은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들을 위해 평화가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1절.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해 분이 여기거늘. 자, 예수님은 분이 여기지 예수님은 그 가운데 분이 여기지 않았죠. 그렇게 저희 분이 여기지 않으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인간에게 뱀과 아담의 높아지는 품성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선악과의 사건으로 우리는 하나님같이 높아지는 악성을 모두가 품게 되었습니다. 둘을 비난하는 열제자의 품성도 이미 그렇게 살아왔고 이 본문을 보는 모든 인간들도 그렇게 살아왔기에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은 새삼스레 놀랄 일도 아니고 열제자의 뻔뻔스러운 모습에 오히려 이상히 여기실 수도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오직 이러한 우리의 교만의 품성은 말씀과 기도와 금식, 성령의 감동밖에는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시간을 강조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감동을 통한 성도의 정화의 과정인 것입니다. 이는 근본 믿음의 요소에 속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의 감동을 루터의 이신득의 오해로 버렸고 구원파와 한국교회는 이를 무시하고 잠들었다 하였습니다. 뭐만 성구만 나오면 이신득의 하면서 성도의 성화를 무시하는 설교를 가끔 듣고는 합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이신득의도 맞는 것이요, <clears throat> 성령 하나님의 인도의 순종으로 우리 삶이 거룩하게 되는 것도 믿음의 이신득의의 하나로 동등하고 같은 것입니다. 이런 성화를 양과 소의 제사를 드리는 율법과 같은 것으로 여기고 성화를 율법같이 여기는 것은 지적으로 미성숙한 목회자의 한 전형이거나 무당벙이나 하는 진짜 성령을 체험하지 못해 성령을 오해 해석하는 부끄러운 일들인 것입니다. 42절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 소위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이방인 소위 집권자와 대인은 인간의 양식에 가장 충실한 자의 전형인 것입니다. 하나님같이 높아지려는 교만의 정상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하게 자신을 우상화하려 하려고 하고 경배하게 하고 참 창조주를 찾지 못해 하나님의 피조물을 신처럼 여기는 자들입니다. 일본의 천황이 그러하였고 로마의 시저 이후 왕들과 애굽의 바로가 그러하였습니다. 일반 시민은 가스라이팅을 통해 다른 사람을 학대하여 자신을 굴종하게 하였습니다. 이 가스라이팅 가정에게도 이어져 아버지들은 가정의 학대자로 군림하여 아내와 자녀를 굴종시키었습니다. 굴종할 힘이 부족할 때는 알코올을 이용하여 자신의 양심을 마비시켜 이루었습니다. 사실 정치적인 발언이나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자가 모든 국민이 반대하고 쓸데없이 국고를 털고 나라의 기운과 질서를 다 흔들어도 나라의 청와대를 알코올의 기운으로 옮기어도 아무런 가책이 없는 것은 그 양심이 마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말도 안 되는 이태원 대참사 등 나라가 이상해지고 나라가 컨트롤 안 되는 여러 사고가 터져도 아무런 동요가 없습니다. 이런 나라를 위한 큰 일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동의를 얻듯 시간이 걸릴 일을 긴수염 도사에게나 묻고 나라 기반을 흔듭니다. 이런 일은 세계 역사에도 비일비재합니다. 페르시아의 침공의 영화 300은 실제 역사인데 그 제후들이 모여 무당 방언하는 점쟁이에게 물어 올림피아 올림픽을 먼저 하고 전쟁을 대비하지 말라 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나라에 도움이 될 것을 이리저리 부지런히 일을 만드는 사람이 제일 피곤한 것입니다. 이전에 문재인 대통령이죠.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정치인도 부지런히 무능으로 일을 하다 일관하다 나라를 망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없는 열심, 위선적이고 백성을 진정으로 사랑하여 헤아리지 않는 열심은 그 열심을 낸 만큼 나라를 부서지게 합니다. 차라리 군사 정권 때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백성을 사랑하지 못하면 그냥 조용히 경제 전문가에게만 맡기고 자신의 이선에 물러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알고 백성을 사랑한 이승만 장로, 이명박 장로 정권대 가장 나라가 솔선수범하고 나서서 적극 성장을 한 때입니다. 무능한 변호사, 진보 좌파 정권들로 그 알량한 법으로 그들이 나라 국고를 털어 키운 시민단체의 선동, 박원순과 문재인으로 무기징역으로 모든 성과를 똥칠하는 표를 당하는 수모만 그 장로님들은 당하기만 하였습니다. 지금은 이 분을 영창에 넣은 어설픈 우인통만 있는 것 같습니다. 인물이 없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명박, 문재인 대통령 그 훌륭하신 분들을 무기징역 시켜버렸죠. 그 얘기예요. 예. 이 나라를 위해 우리가 인물이 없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43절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그 섬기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구체적으로 나라, 사회, 가정, 세계에 기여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첫째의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매일 하나님의 귀를 기울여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자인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모든 것이 없는 것이며 열심을 내며 나라와 사회와 가정을 열심을 내며 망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모든 것이 없는 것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소련과 중국, 북한이라는 거대한 초대륙 빨갱이를 물리친 이승만 장로가 그들을 물리칠 확률은 0.1%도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지구보다 우주보다 모든 인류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였습니다. 이승만 장로님이 6.25가 터지기 몇 달 전에 땅의 대지주와 소작농의 관계를 청산하여 백성에게 나누어준 토지 개혁은 김일성의 2인자 박헌영의 남한 폭동을 지지하는 신의 한 수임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지혜가 인간에게 나올 수 없는 일입니다. 당시 남한에는 공산주의 체제를 대지주 소작농 관계에서 반대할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 섬김이란 것은 백성과 사회와 가족의 신의 고통을 헤아릴 줄 아는 지혜이며 그들을 솔솔수범하여 실천하여 돕는 것입니다. 소작농의 서름을 이승만 장로님은 알았던 것이고 이명박 장로는 모든 국민이 이용하며 하는 서울을 오가며 청계천의 더러운 냄새와 도심의 찌는 듯한 더위와 도심의 대중교통의 혼잡함과 버스를 잡으려고 뛰는 승객과 태우려는 버스들의 험난을 알았던 것과 집을 대량 공급해 지어 집값을 모든 욕을 다 먹어도 낮추려는 백성을 사랑하는 실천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자를 끄집어내려는 불교 박안수 시장은 수천억을 동원하여 시민단체로 자신의 부하쫄병 삼아 사법적으로 머리에 이같이 규모의 분석하여 잡는 데만 혈안이 되어 그를 무기징역시키고 강남의 지하 하수시설 예산과 계획도 철회하여 강남의 물난리를 겪게 하여 백성을 괴롭힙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은 백성에게 필요한 전기를 부족하게, 탈원전을 얘기하는 것이죠. 부족하게 석탄 발전을 늘리어 환경을 파괴하고 한전의 전기시설, 교체시설이 있었습니다. 전기시설을 예산이 부족해서 하지 못했죠. 교체하지 못해서 전봇대의 그런 시설의 파괴로 인해서 고성산불이 났던 그런 원인 중에 하나인 것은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 지금의 대통령도 청와대 용산 이전으로 도시의 번잡해진 교통을 비롯하여 백성의 고통을 낳습니다. 직장생활에서 차를 많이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전보다 좀 더 교통이 대통령이 오가면 더 혼잡해지는 것을 경험을 해볼 수가 아마 있을 것입니다. 자, 모두가 진정 사람을 돌아보지 않아 백성의 괴로움과 고통에는 안중에도 없고 자신의 사상을 위해서 이웃을 희생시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가정에서도 가정을 돌아보지 않고 술만 마시고 자기 게임이나 즐기고 돌아다니는 것도 섬김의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자신이 노후의 아내와 자녀들이 자기 기저귀를 갈고 대시변을 갈고 병원비나 수술비로 가족의 재산을 다 탕진할 것이 뻔한데 어찌 이를 술 담배하는 것을 말하죠. 이것을 섬김이라고 할 수 있는지요. 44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종이 되는 원리는 쉽게 두 가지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을 자신의 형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서로 너무나 소중한 존재입니다. 세계 대전의 참상은 이런 하나님의 형상을 지워버렸기 때문입니다. 기껏 아베마나 원숭이의 짐승과 다름이 없다는, 인간이 그렇게 다름없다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있죠. 마귀의 감동을 받은 진화론이 서로를 아베마나 원숭이 짐승으로 여기어서 당하고 하고요. 기독교 국가라는 것들이 서로를 대학살하는 참상을 낳고 합니다. 그래야 유럽의 기독교는 사라져갑니다. 진화론이나 마귀 사상이 유럽을 지배하고 만 것입니다. 누가 아베마 같은 세균 같은 벌레를 구워먹는 짐승을 소중히 여기겠습니까? 인간을 거짓으로 그렇게 하니 각종 화학무기로 살충제같이 죽여버리죠. 서로 인간을 화학무기로 죽여도 아무런 가책을 느끼지 못한 시대인 것입니다.
그런 진화론 사상에 속아내린 기독교 국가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합니까? 다른 대안의 종교는 아무런 생각 없이 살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유럽의 회복은 유럽의 변질된 사상, 역사 안에 사탄의 훼방을 아는 것이 아닌 오직 성경 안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오직 회복의 길이 될 것입니다. 변질된 사상이 사탄의 훼방을 알아서 우리들이 지식이 더럽혀지지 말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45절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서로 종이 될 수 있는 길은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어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숨으로 우리를 사신 일을 소중히 여기셨다면 우리도 서로 그를 바라보고 이분은 하나님께서 목숨으로 대신하신 소중한 분이니 나도 사랑하여야겠다는 것을 상기하여야 합니다. 용서는 대통령, 이웃, 자신 등 모두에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금식이 하나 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대통령 욕보이고 자살케 하는 것은 자기 자신들도 언젠가 보복당하는 것입니다. 또 부부간에 서로의 잘못을 보고 얼뜯는 것은 자신의 신체를 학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남의 자신을 진짜든 무고이든 정죄한다고 해요. 또 자신을 학대하여 자살하는 것은 예수님의 용서의 희생과는 아무리 상관이 없는 행동인 것입니다. 창조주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면 나를 모든 일에 다 용서할 수 있고 배우자의 허물을 다 용서할 수 있고 자신과 사상이 다른 좌우파 사람도 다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잘한 것은 회사원과 노동자의 업무 시간을 줄여 워라밸을 만든 것입니다. 우리 회사에는 오랜, 오랜 과거로 죽으신 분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 하나는 우리가 칭찬하고 그의 것을 이제는 용서할 때가 아닌가 합니다. 과거를 자꾸 묻는다고 달라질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박원순 시장도 인권 변호사고 노동자나 여성의 인권을 높인 것 하나도 역사의 길이 남을 일입니다. 이래 그를 용서하고 그를 비판해봐야 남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제 모두를 용서로 놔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역 정치를 하시는 분은 변화의 여지가 있게 소금과 빛의 역할로서 그들을 잘 권면해야만 합니다. 또 사회와 가족의 일원들도 옛 과거 일을 잊고 트집 잡지 말고 지금의 소금과 빛의 역할로서 사랑으로 권면해야 합니다. 모두 이분들은 예수님께서 목숨으로 섬김을 받으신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얼마든지 더 존귀하게 변화를 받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섬기어야 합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으로 변화를 받을 여지가 있는 분들에게 조두순이라도 섬겨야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형식적 신자로 믿는다 거짓을 말해도 진짜 성령 하나님께서 들어가 역사에 진심으로 변화되도록 섬겨야 합니다. 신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오지 말라는 교회마다 뭐 표를 붙여놓죠. 뭐 오지 말라고. 그렇게 말고 신천지도 와도 기도해야 합니다. 양심이 화인을 받아 지나친 자는 멀리하기는 하여도 그 생명적인 기도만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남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를 용서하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믿는 자이든 아니든 하나님의 용서를 그가 받든 아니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찌하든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용서하시는 희생을 감행하셨기 때문이다. 물론 주님을 받아들인 진정한 성도가 더 존귀하기는 하지만 어찌하든 하나님 모든 인류를 용서하시는 희생을 감행하셨기에 모든 인류는 존귀하고 그 용서로서 그를 대하고 믿음 받기를 성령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창조주께서 용서하신 사람을 내가 용서하지 않는 것은 그를 용서한 하나님께 내 종이라는 표현과 다름이 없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과 내가 하나님보다 낫다라는 사탄적인 행동인 것입니다. 이웃과 정치인, 형제, 배우자분을 이를 생각하시면서 용서를 하시고 성령이셔 복음을 그들이 더욱 진정으로 받아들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같이 살아가도록 합시다. 이스라엘의 하마스의 보복을 더 심하게 말아 세계가 절제시키는 것도 그 무고한 백성이 하나님께 죽음으로 섬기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이제는 종식을 원하는 것은 서로 정치적 희생양으로 죽어가는 군인과 민간인은 아무런 잘못이 없으며 그들을 하나님께서 죽음과 부활로 섬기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손해보더라도 이제는 무고한 사람이 죽어가는 전쟁을 종식해야 합니다. 우크라이나는 일부의 땅을 뺏기더라도 빨리 나토에 가입하여 러시아의 재침공으로 인한 전쟁을 막아야 합니다. 러시아의 재침공을 나토 가입으로 막고 일부 영토를 포기하더라도 끈질긴 긴 전쟁으로 인한 더 이상의 피 흘림을 막아야 합니다. 까짓 그 빼앗긴 땅 유럽처럼 오고가는 아무 지장 없고 서로 오가며 결혼하는 상황이 이전처럼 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쓸데없는 자존심을 버려야 합니다. 하루속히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의 한반도의 지구에 예수님이 부르신 성령의 성령 하나님으로 더 없는 평화가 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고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우리 하나님의 음성만이 만세의 해결이 되시고 지혜가 되시옴을 믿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가정사 모든 일에 오직 주님의 음성으로 아름답고 형통하게 해결의 길을 주시옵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계시를 받아 주님과 이웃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도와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섬김으로 전쟁이 종식되며 가정이 회복되며 한반도가 평화하며 경제적 부요함으로 서로 하나님 안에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